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팀 광부기의 블루위키입니다. 마인크래프트에는 커다란 코를 가진 주민이라고 불리는 종족이 살고 있습니다. 농사를 짓기도 하고 서로 대화를 하기도 하고 밤이 되면 자신의 집에서 잠을 자기도 하는 아주 평화로운 종족인데요. 혹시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주민들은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아들아, 저게 바로 악마의 모습이란다.
잠시만요. 아무튼 주민이라는 종족은 모두가 알고 있지만 주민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니 애초에 무슨 생각을 하는 건진 많은 플레이어들이 신경 쓰지 않습니다. 물론 게임 내에서는 주민에 대한 설정들이 정확하게 나와있진 않지만 마인크래프트 공식 storybook에 공개된 적이 있었는데요. 마인크래프트 던전스의 공식 프리퀄 소설에서는 주민들이 플레이어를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 상당히 많은 설정이 공개되었습니다. 주민들에 대한 숨겨진 설정에 대해 바로 함께 알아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마인크래프트의 주민들은 자신의 직업에 따라 정해진 일을 하고 일을 하며 만들거나 얻은 아이템을 플레이어와 거래하기도 합니다. 서로 원하는 물건을 거래한다면 플레이어와 주민은 서로 대화가 통하는 걸까요? 마인크래프트 주민들은 그냥 콧소리로 흥얼거리기만 할 뿐인데 주민들의 언어가 존재하기는 할까요? 공식 설정에 따르면 주민들의 언어가 존재하며 일리저는 과거엔 주민이라는 설정이 있어서인지 주민과 일리저는 서로 대화할 수 있지만 플레이어는 다른 지역 출신이기 때문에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레이어와 주민은 목소리나 손짓으로 원하는 물건을 거래한다고 합니다. 플레이어가 주민의 언어를 배우거나 주민에게 플레이어의 언어를 가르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해 평생 서로의 언어를 배우지 않으며 플레이어와 제대로 된 대화를 나눈 주민은 한 명도 없었다고 합니다. 뭐 확실히 주민들이 뭐라고 하는진 모르겠는데 아마 플레이어한테 욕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음... 뭔가 느낌이 그런 것 같네요. 주민들은 플레이어를 영웅이라고 부르는데 마을을 지켜준 마을의 영웅이 아니라 그냥 주민이라는 종족처럼 영웅이라는 종족으로 여기는 것 같습니다. 마인크래프트에서 마을을 발견했을 때 그냥 지나치는 플레이어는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마을을 발견했다면 무료 뷔페를 발견한 것 마냥 거대한 폭풍이 휩쓸고 지나가는 게 국룰이죠. 그렇다면 상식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주민들이 플레이어를 좋아하진 않을 것 같은데요. 실제 설정은 어떨까요? 공식 소설 속 한 주민은 일리저들과 플레이어의 공통점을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요.
양쪽 다 여기서 영원히 지내는 걸 원하는 주민은 없어.
라며 일리저들과 같은 취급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둘 다 마을에 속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단순히 속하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그동안 당한 게 많아서 그런 것 같은데 확실히 일리저들이 마을을 공격한 것보다 플레이어가 마을을 파괴한 게 훨씬 많을 것 같긴 하네요.
실제로 플레이어의 이런 만행을 주민들도 모르고 있지는 않았는데요. 타락하기 전에 아치일리저는 주민에게
저들이 마을을 부수고 너도 해칠 거야. 예전에도 그러는 걸 본 적 있어.
라고 경고해주거나
영웅들은 폭력밖에 몰라. 저들은 검을 하도 휘두르고 다녀서 전부 난도질할 대상으로 보는 것 같다니까.
라며 플레이어의 폭력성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주민은
영웅들은 언제든 우리 마을에 지나가잖아. 우리 음식을 빼앗고 우리 가축을 죽이고 우리 침대에서 자기까지 해. 우리를 사람으로 보지도 않아. 한 번도 안 그런 적이 없어.
라며 플레이어의 만행을 공식적으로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한 번도 안 그런 적이 없다는 것은 지금까지 마을을 방문한 모든 플레이어가 똑같은 행동을 했다는 것인데, 역시 마을을 터는 것은 전세계 국룰인 것 같습니다. 마을을 파괴하고 주민을 학살하고 음식을 뺏어먹는 등의 행동들이 반영된 마인크래프트 공식 설정이라니 생각보다 디테일한 부분이 있었네요. 확실히 주민들이 플레이어와 일리저를 동급으로 취급하는 이유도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 플레이어의 행동을 보고 주민들끼리 서로 뒷담을 하고 있었다니 신선한 충격이네요. 그렇다면 주민과 플레이어가 함께 나왔던 공식 일러스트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 장면의 주민들은 플레이어를 배웅하는 게 아니라 그냥 빨리 가길 바라는 건 아닐까요?
빨리 가버려.
그리고 이 장면의 주민들은
서로 싸우다 둘 다 사라지면 좋겠다. 인정.
뭐 이런 느낌인 것은 아닐까요? 설정을 알고 다시 보니 다른 시각으로 보이긴 하네요. 마을과 약탈 트레일러의 주민들은 언제든 마을을 파괴할 수 있는 플레이어의 기분을 맞추기 위해 일부러 과하게 환영하는 것일지도 모르죠. 여담으로 이 트레일러에선 플레이어가 마을에 나타나자마자 바로 마을의 습격이 발생했는데 플레이어가 흉조 효과를 들고 온 것 같네요. 주민들은 앞서 알아본 것처럼 일리저들의 습격도 상당히 많이 받고 플레이어의 습격도 더 많이 받음에도 왜 반격을 하지 않는 것일까요? 주민들은 손을 소매 안에 숨겨서 공격할 의도가 없음을 내보일 정도로 평화를 좋아한다는 설정이 있습니다.
어, 그럼 나도 평화주의자야? 나도? 그치, 우리는 평화주의자야.
아, 근데 여러분들은 공격할 때 소매에서 손 빼시잖아요.
그럼 나는?
그냥 공식 설정이 그렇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아무튼 주민들은 평화를 좋아하기 때문에 일리저를 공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플레이어를 공격하는 이유도 같을까요? 주민의 언급에 따르면
영웅에게 맞서서 폭력을 시도한 주민을 본 적 있어? 그런 일은 없었어. 우린 평화를 좋아하고 뭐가 옳은지 아는 사람들이니까.
라고 합니다. 일리저와 플레이어를 공격하지 않는 이유가 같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자기들을 공격하는 의식 없는 좀비까지 반격하지 않는 것은 평화가 아니라 바보인 것 같지만요. 주민들은 평화를 좋아하지만 세상은 친절하지 않아 주민을 보호해줄 철골렘이 등장했다고 합니다. 마인크래프트 게임 내에선 플레이어가 한 마을에 오래 머문다고 주민들이 공격하거나 철골렘을 부르진 않지만 이 소설에선 주민들에게 쫓겨난 영웅도 존재하는데요. 마을에 너무 오래 지내다가 주민들이 철골렘을 보낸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솔직하게 나가달라고 얘기했다면 그냥 마을을 떠났을 거라고 하긴 하지만 주민들과 다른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불가능했죠. 결국 그 영웅은 주민들의 행동이 불쾌해 검으로 철골렘을 가르고 부서진 조각 위에서 춤을 춘 뒤 마을을 떠났다고 합니다. 설정상 주민들이 평화를 좋아하긴 하지만 그래도 선을 넘는 플레이어를 가만히 두진 않는 것 같네요.
그렇다면 실제 마인크래프트에서는 어떨까요? 게임 설정에 따르면 인기도라는 시스템이 존재하는데 주민에게 어떤 행동을 하냐에 따라 인기도가 변경되고 인기도가 일정 수치 이하로 떨어지면 마을에 있는 철골렘이 적대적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게임 속 주민들도 설정처럼 평화를 좋아하지만 그렇다고 계속 만행을 참지는 않고 바로 철골렘을 불러버립니다. 그러나 주민을 공격하거나 죽이는 등 잔인한 행동을 저질렀을 때만 인기도가 내려가고 마을을 파괴하거나 침대를 빼앗거나 농작물을 털거나 물건을 훔치는 등의 행동은 인기도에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뭐 공식 스토리북의 설정과 이어보면 마을을 터는 것도 알고 있고 기분도 나쁘고 심지어 일리저와 동일시 취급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때리거나 죽이지만 않으면 어느 정도 눈 감아주는 것 같네요. 상당히 친절한 종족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한테 항상 왜 그래?
여기 주민이 있습니다.
알겠어, 미안해.
마인크래프트를 하면서 한 번씩은 다들 해봤다는 마을 털기, 이런 게임 속 문화를 공식 storybook 설정으로 반영했다는 것이 상당히 신선하고 재미있었습니다. 물론 마인크래프트 던전스 소설이지만 주민의 설정에 관한 부분은 일반 마인크래프트와 더욱 관련이 깊다고 생각합니다. 던전스에서는 마을을 파괴하거나 민폐를 끼치는 마인크래프트에서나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없기 때문이죠. 주민들끼리 서로 플레이어 뒷담을 하고 플레이어와 일리저를 동일시하기도 하지만 상당한 인내심을 보여주는 주민들, 앞으로는 조금 덜 괴롭히도록 노력해봐야겠네요.
약속한 거지?
오늘 알아본 것처럼 마인크래프트에서는 발견할 수 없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마인크래프트의 설정이 있나요? 여러 신기한 설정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라고 합니다. 뭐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